아니, 안 보여. 저기 이게 뭐지?
지도.
아, 지도.
우리가 지금 어디 있어?
어, 우리는 지금
여기 있네, 여기. 방금 연아 사진 찍었잖아.
네, 맞아요.
어디 가자고?
저기 성과 찍어준 거.
저기 성. 저기 성.
가보자.
성에 뭐가 있을까요?
어.
돼지도 귀엽다. 어. 저기 여기만 한 거야? 왜 뒤에 봤어? 우와. 맞아, 아까 그거 봤어. 아빠 따라가야지.
전망대 있대.
완전 다리가 목욕해.
가보자.
어, 바다, 바다 보인다, 바다.
그러네. 엄마, 저기 무슨 새 같은 게 있는데요?
공작새.
네. 나도 공작새 봤어.
이런 조명, 조명 밤에 이쁘겠네. 저녁에 예쁘겠다. 이것 좀 여기?
이게 뭐지? 뭐지?
나 항아리 깨뜨렸어. 음, 쓰레기 버렸어.
또 뭘 볼까요? 이거 크다. 이거 크다. 응.
아까 찍잖아.
근데 저기 멀리 저기 저기 앉아있는
하얀색 공작도 있네. 하얀색 공작.
하얀색 공장?
저 뒤에 있잖아. 노란색 공작.
음, 저기 뒤에도 가보고 싶어. 여기 들어가 봐요. 제 신발 뭐 들어가서 모르겠어요.
응, 그래,
왜 고개 숙였어, 아빠? 어, 거미줄 있어서.
하나 붙여도 되겠다.
딸기 있다, 딸기.
음.
딸기 봐봐.
바나나래, 바나나.
어?
바나나.
아, 이게 바나나야?
알아?
바나나. 하나 달려있잖아.
아, 그러네. 그러네.
조그만 바나나, 몽키 바나나.
어, 어디 써 있어?
저기 입구에 써있어. 저, 조, 조그만 나무에 써있어.
그러네. 그러네. 몽키 바나나라고 써있네.
어, 바나나 조그만해. 그게 되겠다.
어, 열매.
먹는 거 되게 많다, 여기.
<laughs> 과일이 없어.
바이러스에 뭐 중독된 것 같은 느낌이.
나 이거 와봐, 이거 봐봐요.
신기하다.
이거 이렇게.
그러네. 나팔 같아, 나팔. 나팔 같은 거. 어, 세린아, 파인애플이다.
파인애플이 있는가 보다.
뭐야? 어, 그러네.
파인애플 이렇게 자라, 이렇게 자라.
바나나 벌레들도 많이 꼈네.
그 거미줄 조심해. 여기 이름이 있어.
네. 아,
몬스테라.
언니, 언니가 찍어봐. 하나씩. 예, 판다야. 어, 그러네. 핑크색이야, 핑크색. 판다랑 사진 찍으면 안 돼, 엄마?
찍어?
네. 핑크색 없어.
이쪽이 앞인데?
나 여기 있어.
어디까지 가?
조금 더 세린이 와. 더.
좀 더. 그래.
이쪽 손으로 해야지, 세야.
이쪽 손. 그래.
그렇지.
하나, 둘, 셋.
핑크색이야, 핑크색. 야, 그쪽 아닌데.
해넘이 터널이 뭐야?
언니가 핑크색 들고 있었지.
<laughs> 언니 방귀 꼈대요.
방귀 꼈어? 큰일 났네, 이거.
아, 저 새. 왕, 노랑, 아니야, 우리가 여기 노랑. 나, 나, 땀이, 땀이. 예쁘다, 예쁘다.
따라하지 마. 우리 아까 놀던 바닷가다. 벌레 있어. 벌레. 선생님이야?
손. <laughs> 우리 손 잡자.
누가 자꾸 길을 막어?
네.
마녀 빗자루, 마녀 빗자루.
어, 아, 그러네.
마녀 빗자루.
저기 양말 있. 아, 그러네. 강아지랑 양말 있네.
아, 동물들 뛰어놀게 막 해놨잖아.
어디 안 보여요. 어디요? 안 보여요.
조금 해가지고는.
안. 응.
여기 동, 동물도 있다.
그러네. 일로 와봐. 마세요.
또 봐봐. 안 가본 데 있나? 봤지? 다 가본 거지?
일로 와봐. 저기 봐봐. 저기 공작도 있어.
예쁘게, 예쁜 표정.
하나, 둘, 셋.